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승훈입니다. 농산물을 공급하는 유통시설인 감귤 거점 산지 유통센터도 내년이면 주 52시간 근로제 적용 대상에 포함되는데요. 추락이 이 감귤 처리난을 불러올 수 있다는 우려와 함께 유통센터 직원들도 이 정당한 노동시간을 보장받아야 한다는 시각이 교차하고 있습니다. 정치권에서는 뒤늦게 지난달 거점 산지 유통센터 등을 주 52시간 근로제 적용 예외 대상에 포함시키는 근로기준법 개정안을 발의했고 고용노동부 장관도 보완 입법을 약속했는데요. 주 52시간 근로제 확대 시행은 충분히 예견된 문제였는데 여태 손을 놓고 있다가 이 감귤 추락이 농민들의 여론을 의식해 부산을 떠는 모양새가 노동권을 대하는 우리 사회의 현 주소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7시 오늘 제주, 먼저 오늘 준비한 주요 소식부터 살펴보시죠. 재미성 건물 매입과 관련한 여러 의혹이 무혐의로 결론나면서 사업 재추진 여부에 대한 논의가 본격화되고 있는데요. 뉴스픽에서는 반대 입장을 낸 시민사회단체와 이야기 나눠봅니다. 제주도가 문화재로 지정되지 않은 향토 문화자원을 대상으로 추가 지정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제주 토속자원의 가치를 현장에 담았습니다. 오늘 짤막 대담에서는 500억 원의 막대한 혈세가 투입된 탐라문화광장의 문제점을 진단해보고 활성화 방안을 찾아봅니다.